반전친데
알았어. 다른 내용을 한번 써볼게.
아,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직 아직 아직.
야, 닥쳐봐.
앞에 앞에 멈춰 있거든 애들.
야, 이 씨발놈들아, 존나 아프다.
어 지금 이거 절벽 내려가기 전에 한번 묶어줄래?
내가 그대로 돌려줄게. 어. 여기 나와서 들어봐 우리 쓰레기 verse.
자폭 박아봐, 자폭 한번.
He goes to twelve 엠씨s and Leon rhythm. Black music은 좋은데 black music은 싫대.
아 드메드 집 들어간다.
약자 비야. 우리 할머니도 걸렸었어 치매.
와봐 와봐.
오케이, 근데 그건 이미 두 달 전 일인데 왜 떡밥이 다 식고 난 뒤 나와서 시비인데 알아.
이번에 한 번에 날아가지고 탱커 앞라인 막아주고 뒷라인에 이거 여기 온 거 먼저 까고 가자.
이놈들 놈
내
원고 까자, 원고 까자. 이번에
원 올려줘.
족밥이랑 끌려 어그로도. 근데 나 맞은 거 꼭 돌려줘야만 직성이
원
위에 올라와.
풀려. 국기
그냥 바로
하나만 올려줘. 원 하나만.
커뮤니티 사이트들은 다 날 미워해.
먹어, 바로 먹어. 지금 세 개씩 감고 구원 하나 올려주고 기다려봐.
내가 한 게 누구보다 real 힙합인데 왜 Show me the money. 난 니들이 빠는 비제를 내 랩으로 만들었지.
야, 이거 반신 쓰자 얘들아. 어때?
오케이, 여기서 반신 쓰고 가자.
오는 기지배로 족밥 퇴리케는
시원하게 하고 가자.
한 번 집 쪽 보여? 삼 번 집, 삼 번 집 쪽.
딴지를 걸지. 그러니까 너를 찾는 곳은 딴지뿐 병신.
저쪽으로 가고, 그리고 콩이랑 용 바로 써줘 그냥.
쇼미가 싫대 한국 힙합을 먹칠해서. 그래서 너는 불렀나봐 미니카스 엠송.
한번 확인해서 드면 안 쓰기 완전.
혼자 타자 치며 자위하고 걸로 인터뷰 박수 쳐주는 건 오직 세대가리 트위터뿐.
그냥 반대편으로 넘어갈 거야 지금 우리는. 한 번에 가자 지금. 삼, 이, 일 가자.
내가 일배하는 거 봤니?
가자.
씨발로만 나랑 말 섞어본 적도 없으면
아니 또 바로 바로 반신
바로
지랄 좀만.
바로 반신.
반신 써, 바로 반신 쓰고.
매혹 넣었어. 매혹 넣었어.
보지도 않고 혼자 펼치는 뇌내 망상.
으아, 씨발 캐드리다 겨 몰라 몰라 몰라.
그러니까 네가 래퍼 소리 대신 듣지 좌빨. 현실에서 엄지 한번 못 받아본 놈들 겨우
콩 다 넣어봐. 하트 쪽,
그냥 빡세게 해줘.
태국 따봉 몇 개로 자위하는 병신들.
하트 쪽에, 하트 쪽 활보 감아줄게. 넣어줄게. 매혹 넣어놨어. 대장 보는 중.
솔직히 나는 잘 몰라 정치.
안에 할보
근데
지금 계속 감춰봐.
감아놨어.
왜 나 까는 것들은 한쪽 성향이니 하나같이들
계속 상대 당겨봐.
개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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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
아랫배 살찐 년들.
하트 쪽 봐봐. 하트 쪽.
내가 뭐래도 족같이. 얘는 여잔데도 남자보다 잘해 풀발기.
밀어줄게. 나 이체적으로 한번 넣을 수 있는.
많이 먹었거든. 매혹 하나만 더 넣어줄게.
뻑하면 대통령 말꼬리나 잡는 것들이 내
매혹 하나 더 넣었어.
와, 근데 덩어리 존나 크다 진짜.
가사 무식한데 답이 없지.
어,
논리 넉지 모습 두성악만 잡뒤가 어떻게 날 욕해.
뒤로 빠지면서 해봐.
에미넴 가사 베꼈어
살짝 빠져봐. 살짝 빠져봐. 설
카이팅 하면서
유엠씨가.
수 있는 사람
평론가
아 많이 죽었어.
서.
많이, 많이 죽었어.
보이 메이케이 딸딸이 동호회 리드머 페미니스트 왕언니 강일권.
거의 봐줘. 나 버려.
남의 이름 팔아 관심 받는 것은 너나 나나 똑같이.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대신 난 백이란 명곡을 내고 넌
아 이거 활쟁이들이 아
진짜 많이
냥 좀 더 잘하지 족같은 고수연마 일권아 미안한데 난
이거 활쟁이들이 약간 적극적으로 해줘.
이거 활쟁이들이 바위 쏘면은 앞에서 죽으면 돼.
안 할래 착한 힙합. 너가 싫어하니 대중음악
이거
어 이거 키 진짜
조폭 진상
이 번 집 쪽
많이 달거든.
평생 못 받겠네 올해도 아마 화지가.
그냥 일 번 벽 바로 넣어봐. 앞에 일 번 집 쪽 살짝 볼래?
한국 힙합 위에 한 거 좆도 없는
살짝.
뭐하죠?
아, 살짝 왼쪽 돌아봐.
놈이 힙합의 예능화 보며 손가락질만 해대고
삼 번 집 쪽. 왼쪽 봐봐, 왼쪽.
매혹 던져놨어.
그러면서 지는
매혹
오케이,
예능 전문 래퍼
던져놨어.
던져놨어. 구 번 집 쪽에 먹어봐.
데프콘이랑 마니테 나와서 낄낄거리네 fucking asshole.
글자 하나 깔아줄게. 우리 딜하면서 그냥 크지 깔아놨어. 일단 멈춰봐.
넌 방법 자체가 틀렸어 병신아.
바로 먹자.
힙부심 후드티
오케이.
아, 풀났어 풀났어.
입고 뒤도는 게 먹히냐. 필요 없어 니들의 쓰레기 피드백.
어 힐 주는 중, 힐 주는
족같은 개소리 씨부리 block the you bitches.
원 하나 올릴게. 빠져봐.
사람이 해선 안 되지
세 명씩
오른쪽 회전해볼래?
내가 뱉는 거.
오른쪽 아니면
사람이라면 못해.
오른쪽 회전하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봐.
그러니 내가 갓대용 motherfucker.
하트 쪽.
내가 여성 비하한다
여기 크지 깔아줄게.
하트 쪽 지금 매혹 넣어줄게.
부들거리지.
매혹 넣었어.
그럼 여자 말고 너한테 쓸게
매혹 넣었어.
일단 보는 중.
pussy bitch. 난 알아 니들이 black 녀석 건드면 심리
옆으로 올 거야. 나 당기기야, 당기기.
오케이, 살.
거기 해줘. 나 당기기야.
구라는 냄새가 구릴수록 건들고 싶지. 중독됐어 너희 내게. 난 랩으로 이 미친 속물들을 빼내.
별쪽에서 라인 맞춰. 우리 나가 나가 나가.
내 flow는 쉬워 웃기 쉽지.
나, 나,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봐.
반인의 덕분에 난 곡이 하나 또 나왔네.
아, 빠졌다 하자. 빠졌다가.
우럼만 월경이 멈춰도 춘다고 poppin' 댄스.
죽였어, 죽였어. 끝이 안 보이네.
너는 내게 계속
허리 폭발 때 아니면 시원하겠다.
매혹 넣어줄게.
돈 벌 기회를 주고 있는 거야.
쪽 매혹 넣어놨어. 대장 보는 중.
누가 또
뿔소 돌려줘.
바로
덤빌래?
뿔소.
던졌어. 뿔소 한번 타줘. 지금 뿔소 타줘.
어때요 혁진이 형?
아, 나 당기기 존나 당해.
나 존나 쩔죠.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뿔소 타줘, 빠져야 돼.
대웅아, 이거 너 무조건 내.
오케이 나이스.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면 돼.
남의
한 번 더,
오케이, 오 번 집 쪽 보자.
말 듣지 마.
육 번 집 쪽 지금 삼,
한 번 더.
존나 좋아.
이, 일, 육 번 봐봐. 육 번 집 쪽.
육 번.
이렇게 할 수 있는 새끼 없잖아. 우리나라에 있어? 난 없다고 봐.
나, 나 당기기 당할 거야 이거 얘들아.
있어도 우리 회사에 다 있지.
계속 깔아놨어. 육 번 힐 박아주고.
넌 천재야, 대웅아.
야, 폭발 이거 드면은 자리 안 좋은 불스.
그냥
오케이.
하트 쪽, 하트 쪽.
의심하지 마.
쪽 보자, 하트인 쪽.
안에 매혹 던져놨거든?
하지 피고 넘어가, 하트. 하지 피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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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션 넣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좀만 더 좀만 더 먹자.
매혹 넣어줄게. 매혹 넣어놨어.
오 번 보면서 가쪽 가쪽 얘들아 가쪽 가쪽 가쪽.
대창 푸는 중.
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더 풀온다 더 풀온다 더 풀온다 더 풀온다.
멜론 뒤로 나와야 돼.
너는 랩하지만 네 엄마 한숨처럼
살짝 나갔다 물렀다 물렀다가 물렀다가
아.
싫어. 나는 알아 네가 내게서 느끼는 감정.
물렀다가
넌 내가 무너지길 바라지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활쟁이들 쳐봐. 활쟁이들
실망할 건 잘
얘들아. X 보면서 X
빠질 때 봐봐.
널 마든지 죽이는 걸
보면서
하트인 쪽 살짝 반전 봐볼래? 하트인 쪽.
하트 일 업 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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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여기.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아이, 줄게, 줄게, 줄게.
별쪽 봐봐 별쪽 별쪽 별쪽. 탱커 까봐 이거 딜탱이라.
때려지는 게 좋아.
왼쪽 왼쪽 돌면서
양지 끊어줘, 양지. 양지.
뭔 죄를 졌길래 나를 싫어해. 내가 정신병자라면 왜 날 밀어내려 해.
나 고마워 땡길게. 간다.
내가 정신병자라면은 당장 내 엄마부터 강간해.
오케이, 줄게.
빨리 온 거 잡아 빨리 온 거 잡아.
랩하기 전에
앞에 매혹 던졌거든?
황션 넣어놨거든. 이번 쪽 이번 쪽 안돼 이번 쪽 원동 쪽 원동 쪽 원동 맞춰놨어 원동 맞춰놨어.
전에 흙처럼 그릇이 덜 됐네. 내가 이 씬에서 필요한 건 단 하나 의료보험증.
광 넣어보자. 삼, 이, 일. 이번 쪽 이번 쪽 이번 쪽 이번 쪽 이번 쪽 이번 쪽.
대창 부는 중이야. 매혹 하나 넣어봐.
이거 뿔수 한번 돌려줘. 뿔수 한번 지금 돌려줘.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이거 잡아봐. 아니야 깊게 안 왔어 깊게 안 왔어. 계속 어 계속 해봐 계속 해봐.
아, 우리 안 본다, 우리 안 본다. 왼쪽 오 번 집 쪽 살짝 봐.
앞에 보인 거, 앞에 보인 거.
계속 먹을게. 계속 빨아줄게 계속 빨아줄게. 너 풀온다 더 풀올 것 같은데. 자 야, 이거 탱커 아, 아 오는 거 오는 거 아니야 오는 거 아니다.
이거 활쟁이들,
엑스인 쪽 봐봐, 엑스.
이거 활쟁이들 오른쪽 봐봐. 활쟁이들 오른쪽에서 쳐봐.
얘들아 이거 반대쪽 그냥 넘어가자. 큰돈 준비.
야 너무 빨리 지나가는 척
삼, 이, 일. 지금 반대쪽 넘어와봐.
네,
삼,
버스에 앉아 마주친 네 맘은
넘어온다.
반대쪽 넘어와.
아플까?
대창 부는 중 매혹 하나 바로
반대쪽 반대쪽.
내게 쏠 것 같이 엄청 쳐다봐.
넣어줘.
지금 뭐야? X X X X X X X
여기
그럼
왼쪽
미국이면 나와
넣었어.
넣어놨어.
치운이는 과타타
먹어 먹어 먹어. 별쪽에 별쪽에 별쪽에.
대창 풀 유지 중이야.
과타타 과타타
먹어.
뿔수 한 번만, 뿔수 한 번만.
과타타.
여기 써주고 버스 타줘.
라인 타야 돼. 이번 주 계속 먹어볼래? 최대 넣어놨거든. 폭발 터진다 폭발 터진다.
뭔가 바로 매혹 넣고 까봐, 딜탱이야.
탱커 까봐 탱커 까봐 탱커 까봐.
I keep on moving.
자 얘들아 다, 다시
매혹 넣어줄게, 매혹 넣어줄게.
Yeah, that is stupid.
반대쪽 갈 거야. 다시 반대쪽 다시 반대쪽 갈 거야.
한 번도 그렇게 한
삼,
다시 반대쪽 본대.
적 없는 애들 같이 come and prove it.
이, 일. 지금 반대쪽 가자.
내가 게임을 점령했어.
라인 swap 라인 swap 얘들아.
가자마자 뿔수 하나만.
팔 번 쪽 팔 번 쪽 팔 번씩 보는 거야.
이기려면 나를 죽여. 한때 여포 같은 새끼 이제 눈이 점점
팔 번 쪽 보통 올려놨다. 바로 먹어
대창 부는 중이야.
붙여.
바로 먹어 얘들.
나랑 멀어지면 난 좋아 잘 보이고 다 물어.
씨 한번 눌러줄게. 씨 깔아놨다. 너 터진다 터진다.
난 사람이 아니야 나는 상징이야 숙여.
라인 계속 돌리자. X 보면 돼. X X 왼쪽 X 왼쪽 얘들아. X
내가
왼쪽
X X X X
제낄 때
와봐, 왼쪽, 왼쪽.
X X X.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너네들 나를 다 비웃어.
컷났다, 컷났다. 우리 본다.
네가 우러러보는 사람들 내게 와서 물어.
오케이 확인. 천원 돌자 천원 돌자 천원 돌자. 라인 먹어.
난 만족하지 않아. 난 경험했어 가난.
진짜 많다. 중국인이다. 진짜 인내전술이다.
난 나를 너무 믿어.
진짜 얘는 중국인이다.
영국 세단타는 샤만 나는
탱커들 가자 탱커들 가자 탱커들 가자. 씨
탱커
말이 존나 많아.
멈춘다.
받고 동굴 땡겨, 동굴.
근데 절대 안해 말만 하고 와.
이거 사제 난 애들 받아.
나한테 물어봐. 난 다르면 살만한가.
사제 난 애들 받아, 이거 그냥.
야 너무 빨리 지나가는 척 버스에 앉아 마주친 네 맘은 아플까?
<laughs> 바로
바로 빡대.
총을 내게 쏠 것 같이 엄청 쳐다봐.
갈겨버림, 그냥.
레이나 나왔다. 레이나, 레이나랑 글렌 같이 쳐, 그냥.
여기 미국이면 나와 치운이는 과타타 과타타
레이나 글렌 같이 켜줘. 레이나부터, 레이나부터, 레이나부터. 레이나 좀 찍어주고.
서대 왔다.
과타타 과타타.
괜찮아, 괜찮아. 레이나부터 쳐, 레이나부터.
레이나
이거 다 먹어.
난 이미 난 이미 과타타.
섭에 다 먹어, 섭에 다 먹어. 섭에 다 먹으면서 레이나 쳐, 레이나 쳐.
레이나 레이나 다시 나올 수 있어. 얘 이제 공대 간다 얘들아.
여기도 저기도 enemies. 나는 악플로 랩해도 한국 에미넴.
레이나 쳐야 돼, 레이나 쳐야 돼.
내 옷을 벗겨도 맨몸으로 틀어
레이나부터 쳐, 레이나 이십오 퍼센트.
제발 얘들아 레이나 먼저 레이나 먼저.
돈 여자 모두 날 떠나 사임당도 날 보면 시발 한남충.
이래 강풍 올리고 있어요?
한번 내 밖으로 뱉은 말은 끝까지 안해.
레이나 오른쪽으로 빠졌다, 얘들아.
한 입으로도 말 like I'm Groot.
콩 까줘. 콩 나왔다.
레이나 오케이, 켜.
타타 백너 뒤져도 I keep it real.
이거 밑에 뚫고 봐가지고 동네 넘어올 거야. 글렌 지금 가야 돼.
어촉가도 난 되면 매라도 벌어. 난 죄값 제껴 일르네. 모두 깨끗한 척 나를 보면서 떼들 더 찔러.
글램도 딜 해볼래, 그냥 같이?
난 양심이 성감대.
글램도 딜 해봐.
엎질러진 물난 주워 담아도 쏟아 만들어
글램도 딜 해봐, 글램도 딜 해봐.
동대 이제 올 거야.
너네 싸그리 다 쓸어버려.
밑에 봐봐.
쓰나미를 페미니즘 지랄하는 get the fuck out.
딜 해봐. 이거 매혹 넣어주고 에너지 주차 같이 발려.
딜도에서처럼 번창 필터링 없이 바로 열창.
매혹 넣어줄게. 지금 대창 물었어.
내 혀가 하나마치 영창.
마지막 불 썼다.
나만 다음에 눈치 족하고
어, 그래.
아 그냥 빡 때려봐.
멋대로 빠지게
사제 넣었어. 그냥 방 쳐봐, 그냥 방
그냥 그냥 그냥
축제나 전세계 유일무이 마창 공국제.
치면서 먹어.
내가 두려운 건 오직 일집.
올렸어요.
너무 빨리 지나가는 척
먹고 글램 빡 때려봐, 글램 빡 때려.
글렌 개빡세.
성대 우리 거야, 성대 우리 거야. 매혹 하나 더 넣어줘. 지대로 혓바닥 깔아주고.
글렌 개빡세.
내게 똑같이 엄청 쳐다봐.
스캔들 스캔들 쓰고.
여기 미국이면 나와
글렌 글렌 개빡세.
글렌에서 비비면서 딜해봐. 너 힐업 좀만 신경 써주고 해도 감아줘.
아, 씨.
홀수 하나 까줘.
계속 밀자, 계속 밀자. 계속 밀자 하면서 글렌 딜해봐.
그라타타
십오 퍼 십일 퍼 이거 마딜 컷이야.
홀수 돌려줘. 홀수 홀수 홀수.
마딜 딜하지 마. 마딜 딜하지.
것이 너를 못 믿으면
글렌 이십 퍼.
아, 조금 빡셀 것 같거든. 그냥 교정해 줄게 이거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교전 보자, 교전 보자. 늘려봐, 늘려봐, 늘려봐.
편하게.
어차피 투프니까 살아서 와봐, 바로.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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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두 번님까지 빼봐.
리셋 하면 십 킬 아, 니꺼 나 다 본다.
이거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서도 왔다, 서도 왔다.
다 본다. 다 본다. 다 본다.
살짝 뒤로 더 빼봐. 빼면서 점사 해봐.
나
Boys that
사 번, 사 번 매혹
힐 한번 되니? 아, 나 죽었다.
랩 말을 생각 못하는 랩이니
넣어.
홀 맞았어 우리 홀.
텔레비전에 탑내 배 백달에 건배네 병신들이랑 get money top back.
오른쪽 돌고 내려와봐. 오른쪽 돌아서 내려와봐.
랩 아니 귀때기 족복은 얘네 덕택에 돈 보여주라 철 goddammit. 랩 아니 그래 반년 쉬었더니 내 식스틴이 orgasm 미리 빡때리 바로 나의
태민 앞쪽에 살짝 배워볼래, 이거? 갈만하거든, 얘. 죽였고.
전차권 해봐봐 얘들아.
등장
우리 일방에
달려있다, 얘네. 매혹 넣어줄게, 앞쪽에.
배트의 극장 삼 년 맞춰 flow 또는 클론 같이
별진 줄게, 매혹 넣었어. 살아, 다 넣었다.
나이스.
다가 붙인 힙합 크루.
전차 정권 해봐. 전차.
오른쪽 돌아와봐. 오른쪽 쭉 돌아봐.
피디 손 시디 카피까지 소리 같이 새끼 플로우 같이 다 빌리 먼지까지 우린 이미 다른 시티 카피 길을 이거까지 우리들은 다 이미 구림 쳐먹어라 보내
이 번 보면서. 어, 살짝 뒤로 빼봐.
얘들아 전차 조금만 더 당겨 그냥.
자기 몸에 축자 킬러들, 자기 몸에 축자
First 비켜
당겨 당겨 당겨.
쓰고.
spotlight 챙겨 십팔 년 rock on it goddamn.
어, 오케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매혹 넣어줄게.
비켜 spotlight 내꺼 십 년 더
전차 땡겨 전차 땡겨. 거기서
앞쪽에 매혹 넣어줄게.
이런 거.
거기서 슈 박아 거기서 슈 박아 거기서 슈 박아.
rock on it goddamn. 내 랩 goddamn 내 랩 goddamn fact check goddamn goddamn 내 랩
무적? 버려, 버려, 버려. 우리 축자 발렸다. 자기 몸에 쓰고.
확인 확인.
goddamn
빼, 빼, 빼. 우리 본다, 우리 본다.
이거 우리
내 랩
빼야 돼, 빼.
전차 다 박아.
goddamn
양지 돌려줘 양지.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goddamn
사람 돌릴게.
내 goddamn 내
아, 안 죽었다.
우리 전차 라인까지 올 거야 얘들아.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얘들아 커넥트 혹시 켜져 있으면
내가 죽여줘?
우리 용준이 건드려 어떤 씨발 새끼야 일로와.
오른쪽 볼래? 살짝 채남나 이런 거 보면.
Yeah. Okay, goddamn it, goddamn 원본 내 간땡이 goddamn 마탱이 닥쳐 바로 내 막대기
서대 와줘 서대 서대 와줄 것 같아.
매혹 넣어줄게,
얘들아 밑으로 자리 잡자 그냥 밑으로.
너네 오빠 싸대기 앞에 난
넣어줄게. 매혹 넣었어. 별진
밀라인 밀라인 밀라인
박세리다 제껴 네 하레비 과거처럼 나는 앞제비
우선 보는 중.
밀라인 지금 지금 잡아 지금 잡아 좋다 잡아 잡아 잡아.
uh. 랩 탈락이 국줄 난제리 I wanna get ice on me 마치 박대기 랩하지
사회 넣어놨다. 육 번 우리 거 힐 들어가는 중.
끌었어. 오케이.
말라고 자겠다고 딸 얘기 걔 이제 래퍼 아니니까
나이스.
위에 전차 잡고 얘들아 밀라인 살짝 갈게.
니게 Ice on my wrist 대신
밀라인 먹 먹어 먹어.
X 봐도 X.
팔에 수갑 둘러 발을 못 머리 내 머리가 풀린 불도
X 쪽.
전차 박아놨다 그쪽에.
어그벌 가울에 못 건져서 한 푼도 바란다 걸고 탄다고 내 flow ay fuck your rapper 난 그냥 계속 갈래 마치
까까까까까. 나이스. 글렌 노블 계속 튀는 거야.
그래 아직 키 많아.
박재범 무통로의 블랙 너 답정에서 매일의 운동 고동대로 출동해서 딥스로 첨주한 래퍼들 숨통 폰도 다 뺏겼어 법원과 개겼어 나 혼자만 래퍼 에이 안 쫄려 덤벼 와이지 결산의 변호사 별명 에이 갱 계속 감성만 팔고 어쩌라고 듣고 자란 에미네 만인의 변명 에이 밥줄 다
서대 덮어주거든. 이거 우리 아래로 해산하자. 글렌 피 내가 볼 테니까 얘들아 아래, 아래로 더 들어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강풍 맞았어 강풍 강풍. 글렌 리셋. 선차 쳐봐 선차 쳐봐 선차 쳐봐. 다무샤
다 올라와, 다 올라와봐.
끊겨도 내 알말에 최고가 못되면 차라리 될래 난 최악이 랩하면 할수록 느끼는 하나 그냥 한국은 졸라 큰 팀체 성수구 개불캉 너네 갈수록 숙성돼가는 김치
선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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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차. 팔, 칠, 육, 오 초 때 세야 돼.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이거 전차 잡아봐 전차 잡아봐 전차 잡아봐 전차 잡아봐.
서도에 다 온다.
못되나 반하는 빈치놈 뭐래도 강제 내 눈에 난 미친놈 됐어 그냥 내 식대로 해서 다 밀치고 엠씨들 중 엠씨 될래 마치 쇼미 김진표.
까 얘네도 까. 글렌이 땡겨줄 때 까. 그냥 글렌이 땡겨줄 때.
원 하나만.
First time 비켜 spotlight 챙겨 십팔 년 rock on it goddamn.
바코드 그리고 이거 가져가서 얘네 딜할 것 같아. 벽 쪽 탈출만 해봐.
오케이, 왼쪽 돌아봐, 살짝.
First time
원 올릴게.
얘 들어간다.
비켜 spotlight 내꺼 십 년 더 rock on it
상대 한 파티 정도 들어왔어.
매혹 주고.
goddamn. 내 랩 goddamn goddamn
서대 올라가네. 앞에 kiting해 kiting해. 앞에 kiting해.
도, 도 깔렸다.
콩, 콩, 콩으로 콩.
세미씨 감아줘.
goddamn.
좀 앞쪽에 못 나오고
진영 중, 진영 중. 얘네 못 나가, 얘네 못 나가.
앞라인 먹어달래.
앞쪽에 서대가 점프.
음. 공대가 전차 푸시로 왔다 이거.
가봐, 왼쪽 돌아봐. 돌진 가봐. 왼쪽 벽 바로 넣어줄게.
매혹 넣었어.
벽 넣어주고 대충 보는 중.
앞라인 가자.
하트님 보고 한 칸 더 와봐.
아니야, 빡 아니야, 빡 아니야.
더 위로, 더 위로.
포 잡아봐, 포 잡아봐, 포 잡아봐. 힐 넣어줄게. 나 힐 한 번만.
하트님 좀 활보 감아줘야 돼.
힐 넣어줄게. 강풍 맞았다.
활보 감아.
강풍, 강풍이야, 강풍.
우리 테드론덕 방향으로 다 빠져야 돼.
우리가 테드런더 쪽으로 가자. 어, 테드런더, 테드런더.
어, 테드론덕 쪽으로 다 빠져.
여기서 먹어도 될 듯?
깔아줄게. 서대가 푸시 더 안 오는 것 같거든. 살짝 크게 먹을게, 크게. 나 죽을 것 같아. 나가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Victorious sparkling water flow. 내 라인에서 line flavor. Oh, I cause it voice welcome. They got his own yeah, baby, yeah now.
앞으로 이제 푸시해봐, 푸시해봐. 까도 돼, 까도 돼. 공대 반대, 공대 반대, 공대 반대.
열아홉 땐 자랑해 지자체했던 내 story to my friends. 그래 꿈 없던 놈이 꿈 자랑해.
이 번님 쪽까지 와봐. 이 번님.
내 말만 해 니가 뭐랬던.
왼쪽 매우 바로 넣어줄게. 매우 넣었어.
조카 랩스타 라이프 난 살 거야 마치 어머너 바라 아이파를 몰고 간 다음에 라디오와 물건을 쓸어 넣어.
왼쪽 쪽에. 무력 좀 던졌다. 앞쪽에 한 칸 더. 칠 번님 쪽 가도 돼.
이거 가면서 전차 몇 대
사업판에 스물다섯 일 년 뒤 트랜스로 가네 what bro.
이거 안쪽 전차 우리 거 들어가거든. 외곽에서 딜해봐. 서대도 들어와준다. 우리 외곽에서 들어가지 말고.
삼천만 원짜리 골 가득 내 피요 채워넣어.
아래쪽 먹어. 아래쪽 먹어. 위쪽 서대가 먹는다.
What?
아래쪽 먹어도 돼. 한 번 더 다 먹어. 한 번 더 다 먹어.
언더커버게 매일 카페 날려 내 사천에 Love like 내 보는 것처럼 뻔한 홍대 래퍼들 드라마 shit is like 뭐해 뭐해 매일 카피 날 감춘 안에 간 듯이 다 부려 마머니 여기 hotter than the strip
어, 시켜봐. 우리 토스 이거 빠져도 내 뭐.
상규 왜 상규, 상규.
club.
그럼
한국인 찌그레 살지만 여기는 아직도 와봐라 와봤자 차이점에 오므로 게임 도 나는
확인, X 확인. 나 저거 차발발
올라가는 거 먹어봐. 매우 넣어줄게. 칠 번님 쪽.
갈려 해. Working my home on the way.
명 넣었다. 대참 보는 중.
전부 다 정산하죠. 앨범 냈을 때 다음에
번개가 우리 볼 수도 있어. 이거 삼 번
여기 먹으면서
앨범을 전부 다
땡겨지고
살짝 살짝 돌아봐.
완성해. 그건 투자받은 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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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서 딜해볼래?
앨범보다 better. 별로 맘에도 안 들었지. Self-made, well-made 내 앞에 부자도 되는 안 붙지
우리 확실해 볼래? 이거 마들 컷이긴 해. 마들 컷이야. 마들 십 초.
너 우리 선 다 아니긴 해.
말들해. 친구들 다 붙어 서로
몰라 몰라 몰라.
우리 선 다 아니긴 하다.
너 저가 항공 브이아이피 fuck it 진짜들이 타니 위
삼 초, 이 초, 일 초, 영 초. 마들 빡대 마들 빡대 마들 빡대.
온다, 상대 온다, 상대 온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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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빼 빼 빼 빼 빼.
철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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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문아.
뚫려 서로 내 거 출처 밀리 블랙 넌 네 방 털어.
우리 삼십, 칠십 퍼센트 못 갔다.
밀리 블랙 난 너무
음.
오케이, 확인.
멋져. 간지하면 빨리 연락나. 험한 너 험한 너 fucking man.
넘어뜨려놨어. 먹어봐 이거. 아이스 카페 갔다.
험한 너 험한 너 fucking man.
파라 무력 던져놨다.
험한 너 험한 너 험한 너 험한 너 fucking man.
엔피씨 이거 끊어줘 양지. 쪽에.
험한 너 험한 너 험한 너
이 새끼 양지 좀. 나이스.
원 하나 올려줘.
man. 험한 너 험한 너
하팅 좀 뭉쳐봐 얘들아. 왼쪽에.
시라이시마리 나 티리스 플로우 나의 랩의 때깔은 김치
우리 서대 쪽으로 가거든? 좀 오른쪽으로 갈게.
살짝 오른쪽으로 회전할게.
놀지 킨 밀리엔 또 블랙넛 이맥발로 난안 벌어 옌 위안 유로 엔 달러 한국 돈 벌어
왼쪽에
아, 존나
환전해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
매우 넣었다. 대충 보는 숫자까지.
탱커 죽여봐.
방구석에서부터 worldwide 물론 삼 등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이스. 이거 들어가 까볼래? 꼬부기빵? 꼬부기빵 카라 들어갔어.
옷간의 색깔을 like 와사비
공대어 그래. 꼬부기빵 까봐 이거.
탱커 죽여, 탱커 죽여.
창민이 죽여. 창민이 죽여.
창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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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민.
명 넣었어. 창민이 죽여.
돈 올릴게.
어, 글렉 빡딜 들어간다.
오케이 가자. 사 번님 쪽 올라와봐.
야, 저기 망둥이 낭지.
오케이, 오늘 뺏은 거 같은데? 아닌가? 창규, 창규, 창규 어글, 창규 어글. 창규 힐 한번 창규 healer 한번 붙었어, 창규한테.
빼고 빼고 빼고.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아줄게, 막아줄게. 내가 뼈가모 막아놨어.
그냥 올라가고 나이스.
뼈가모로 막아놨어. 이거 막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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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쳐봐 그냥 쳐봐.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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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빨리 끝낼게 쳐봐.
아, 이거 어글 돼? 어글 돼?
삼십 분 안 까이긴 했어.
어글 뺏어. 맞냐 이거?
아
야, 애들 깎이고 쳤나 이러다가.
우리 또
어, 리셋, 리셋, 리셋.
선타 쳐봐 창규.
그, 어차피 창규가 지금 그 힐 타서, 그 힐 타서 해주고 있어.
아 창, 어 잠시만 탔던데? 선타 쳐봐.
이거, 애들 교정, 교정 보거든?
지금 왔어.
조금만 와봐, 조금만, 조금만.
뭐요?
선타 치러 왔다, 선타, 선타.
아 이거 우리 선타 우리 선타 우리 선타.
끌고 내려갈 수 있어? 내려가줄래?
얘 교전 보거든? 야 그래 쳐봐 그래 쳐봐. 치면서 내려와. 마대 컷이긴 해.
삼 어디?
아야 이거 어글 그냥 서, 서대나 동대릭한테 넘겨봐.
아, 씨발, 그냥 딜하자. 그냥 여기서 딜해. 더 끌, 끌고 갈 필요도 없어.
아 오케이 여기서 딜하자 여기서 딜하자.
그냥 딜해, 씨발. 그냥 한 턴이야, 무조건. 한 턴이야.
동대 내려온다 동대 내려온다.
됐다, 됐다.
뿔소 타죠, 뿔소.
이거 캐논 캐논
<laughs> 내려온 껴 빠져봐 이씨. 서대도 내려오긴 하거든?
대재앙, 지금 대재앙이네, 지금 잠깐. 어, 잠깐.
우리 어글자 힐, 어글자 힐.
어, 나이스 강풍, 강풍 좋았다.
아 창규 못 살리나? 아씨.
형 살려줘!
검은색 영어 그래다 검은색 영어.
얘들아, 이거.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클린 쳐봐 여기서 여기서 해주는 게 쳐봐.
나 땅이, 나 땅이, 나 땅이기.
한 번 더.
왼쪽으로 나와봐 얘들아, 왼쪽으로 나와봐.
우리 죽자.
뭐, 먹자, 이거. 먹자, 먹자, 살짝만.
니네도 숙소야.
살짝만, 살짝만.
명 넣어줄게. 대참 보는 중. 역 하나 더 던져봐.
최대 넣어줄게.
이름 넣었어.
로고 가로 한 번만 넣어줄래? 해보자, 해보자. 혼자 넣었어.
일 분 돌려봐.
아, 힐 한 번만.
팔, 불 던져놨다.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I got a bottle of Patron and some lights off. Two red devil looking eyeballs. And I finna turn up when the night falls. If you hear a siren, then it's my fault. Jump in my whip, baby, let's ride. We ain't gonna stop at a red light. And I'ma take shots like a Tech nine. <laughs> It's gonna get live. Here we go, it's about to go down. Let me know, I'ma buy another round. Get low, drop it down to the ground. Oh yeah, wow, shorty make it bounce. Mama see the put cuffs on my cardiac. Took my breath away like a heart attack. And I'ma spend every dime in my money back. Everybody wanna know. If you ready, let me know. Uh, let's go. If you ready, let me know. Let me know. Let me know. If you ready, let me know. Here we go. Let's go. I got a bottle of Grey Goose and ice cubes. Type of drink that'll put me in the right mood. eighty proof's gonna lower my I Q. And I've been the same way since high school. Uh, I look shorty right in her brown eyes. She about to take